내 친구가 실종된 거 얘기해 줄게. 얼마 전에 우리가 함께 숲속을 걷던 중 갑자기 길을 잃었. 날씨는 캄캄하고 숲속은 정말 어둑어둑해. 우리는 계속 걷다가 이상한 소리를 들었어. 마치 유령 같은 소리야. 친구는 놀라서 날 꽉 잡았어. 그 소리가 계속해서 울려 퍼지면서 우리 주변이 점점 어둠으로 둘러싸이더라고. 우리는 당황하면서도 뛰쳐나가려고 했는데 걸음을 멈춘 순간 소리가 멈추고 숲속이 조용해졌어. 그때 친구가 손을 놓았는데 친구는 갑자기 사라지고 말았어. 나는 살금살금 움직여서 걸어가고 있는데 어둠 속에 나타난 친구의 모습을 보았어. 귀신같이 찢겨진 얼굴로 손을 내밀며 도와줘라고 속삭이더라고. 하지만 내가 손을 뻗지 않자 친구는 갑자기 사라져 버렸어. 나는 그 숲을 지나가기만 했을 뿐인데 그게 친구가 실종된 이유였어. 진짜 무섭지 않아? 그 숲에서 나는 맥박이 빨라지며 숨을 쉬기 힘들었어. 무서움에 사로잡혀서 발이 땅에 고정되어 움직일 수 없었어. 주위엔 아무 소리도 없었고 어둠만이 내 주변을 감싸고 있었어. 갑자기 먼 거리에서 어둠 속에서 빛이 보였어. 가까워질수록 그 빛이 더 크고 눈이 부셨어. 그게 무서운 얼굴을 가진 친구가 아니라 빛나는 구체 같은 것이었어. 그런데 빛이 가까워지자마자 그 빛은 나를 둘러싸며 스며들었어. 몸에 빛이 퍼지면서 나는 이상한 감각을 느꼈어. 내 몸이 가벼워지더니 한순간에 공중으로 빛의 감각으로 내 몸은 떨리더니 갑자기 숲이 사라지고 내 주변에는 끝없는 우주가 펼쳐졌어. 나는 우주 공간을 떠다니면서 시간과 공간의 개념이 모호해지는 것을 느꼈어. 주변에는 이상한 생물체들이 있었는데 모습은 인간과 동물의 혼합체 같았어. 나는 점점 더 혼란스러워지고 두려워졌어. 그 순간 내 주변에 이상한 소리와 외침이 들려와서 나는 광기 어린 미소를 지으며 사람들이 내게로 다가오는 것을 보게 되었어. 하지만 그들의 눈에는 끔찍한 악의가 가득했고 그들은 내게 위협적으로 다가와서 나를 둘러싸며 절망 속에서 소리쳤어. 그들을 피하려 했지만 그들은 날 막고 공격했어. 그들의 손이 내 몸을 감싸고 내 주변에 무서운 어둠이 퍼지며 무의미한 존재로 변해가고 있었어. 나는 점점 더 어둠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느낌을 받았고 몸과 마음이 존재하지 않는 상태로 무한한 공허 속으로 사라져갔어. 나의 존재 자체가 사라져버린 것처럼 무서운 끝없는 우주 속에서 절망적으로 사라지고 있었어. 난 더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고 완전히 소멸되어 버린 것 같아.